오늘 춘천 풍물시장에 오일장 사람들에서 와봤습니다.
까만 게 귀엽긴 귀여운데 눈 색깔이 많이 나네.
자, 오징어 들어가세요. 오징어 적당히 만원입니다. 예, 두 마리, 두 마리.
이게 뭐예요?
얘는
쌀이버섯. 쌀이버섯이야?
얘는 안 담궈도 되는 거야.
어. 이게 쌀이버섯이란다, 야. 이거 그냥 똑같이, 똑같, 똑같이 해 먹어?
고데기가 더 비싸.
잘해.
잘해.
잘해? 잘해래. 여기 오니까, 야, 뭐, 새로운 게 많다. <laughs> 어? 이게 잘해래.
서울, 서울 촌놈이니까 그렇지 뭐.
어, 서울 촌놈이야, 이거 완전. 어, 이거 제주도. 제주도 거야, 이거는?
제주도 거예요.
만 칠천 원? 메밀전병이다, 이거. 여기 금방 해서 먹는 거라. 이거 저 못 구경하네.
응.
생선 생긴 거였어.
요새는 더 다방하고
어. 왜, 천 원짜리 하나 있지?
얼마나.
천 원. 하나, 하나만 먹어보자.
뭐 하셔?
응, 하나만 주세요.
음.
뭐 맛보게.
티비 한, 저기 한 번 나왔던 것 같은데.
어, 그니까.
춘천 명물 거기에. 음.
하나 맛보자.
지나가다가 이렇게 그거 본 거 기억나가지고 왔어.
아니, 나는 이게 너무 반가워서, 오래간만에 보는, 우리 어릴 때 보고 안 쳐 보니까 너무 반가워서, 어. 이게 옛날 이런 거 있었잖아. 우리는 이렇게 돌렸잖아.
이런 거도.
어?
그건 붕어빵 같은 거고.
붕어빵이었나?
어, 호떡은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게, 이거는,
호떡은 이렇게 넓은 데다가 이렇게 기름 둘러서 이렇게 튀기는 거였나?
어, 이건 좀 진화된 거야.
이게 진화된 거야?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오리지널이라는 시는데, 난 이거 어릴 때 본 거 같은데? 우리 어릴 때야. 이거 먹어봐야 돼. 아, 뜨거워. 어우, 맛있다, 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되게 담백해. 기름에 한 거는 막 이렇게 저기 하잖아. 이거 구운 거야, 일종의. 구운 거야. 그래갖고 되게 담백해. 맛있다, 야. 당신도 먹어봐.
어, 내가 가려니까 춘천 사람이 글로 갔으니까 뭐 옷도 많이 본댄데 놀러 갔었는데.
기름을 둘러보세요. 돈 받아. 아, 이거 돈이 되네. 그거 내가 포장할게. 꽂는 거만 그 엄마 자. 이거 얼른, 얼른 해드려. 어디 아저씨?
할머니가 얼굴이 아주 좋으셔. 하얘. 예. 연세는 많아 보이시는데.
아,
세상에. 할머니 건강하세요. 예.
명품 더덕입니다. 산더덕입니다. 산더덕.
더덕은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얼마인데요?
어떤 더덕이요? 저거는 오 년 큰 거 만 오천 원, 칠 년 큰 거 만 팔천 원. 이건 약으로, 약으로 잡수면 돼요. 가서 그냥 센 거 갈아 잡수면 좋아요.
아, 그래요?
도라지는 이거는 키로에 만 원, 요건 만 삼천 원.
아, 저게
요건 사 년 큰 거, 요건 육 년 큰 겁니다.
요거 만 삼천 원이야?
네네.
저쪽에 들어올 때 만 이천 원이었는데.
아, 여기 저 만 원짜리도 있어요. 거기 가서 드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도 만 원짜리 있고 만 이천 원짜리 있고.
예, 이건 저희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건 저희 비료로 키우는 게 아니고
직접 해봐요.
어.
낙엽만 먹고 자라는 걸 씨 뿌려놓고서 그냥 해수대 키우는 거예요.
음, 괜찮긴 하다.
이거는 달아요. 잡수면은.
괜찮긴 한데.
잡숴보시면. 드릴까요? 일 킬로그램.
네, 주세요.
아, 참 돈을 드려야 되지, 현금.
예?
카드는 안 되지.
아, 카드 왜 안 돼?
뭐 돼요?
저희가 백화점에 납품을 하는 사람들이 카드.
어, 그래요?
아, 그래?
아, 이런 데도 이게 열한 살짜리 이런 거 납품하잖아요.
진짜 되게 굵어, 이거. 봐봐.
그 약이에요, 약.
어, 이건 너무 비싸.
그 오페라 가수들이 까먹는 거예요, 연주회 때.
너무 비싸.
나 아는 친구도 저기 막, 산에다가 더덕씨, 어, 잔뜩 심어놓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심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해될 때까지 팽개쳐 놔두는 거예요.
어, 굵은 거 줘야 되지 않나? 굵은 게 더 낫지 않나?
굵은 거 주셔.
자기 후손들을 위해서 해야 된다고 막.
어떤 사람들은 또 굵은 걸 싫어해. 네. 만 삼천 원입니다. 만 삼천 원. 이제 거의 끝이에요, 끝.
어, 범명, 아유, 고맙습니다.
덤입니다, 덤.
범도 주시고.
예, 만 삼천 원입니다.
예, 됐다. 도라지는 하나. 이거 하루 정도는 밖에 놔둬도 돼? 냉장고에 갖다 놔야 돼?
밖에 요거는 냉장고에다가요. 요런 접시, 저, 제가 요만큼만 물을 닦여 놓으시면 이십 일 동안 하나도 변하지 않고 들어가요.
아, 그래? 이거는 얼, 이거 아스파라거스죠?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아스파라거스입니다.
근데 좀, 근데 이거 얼마야?
요거는 만 삼천 원입니다. 이제 오천 원 그 앞에 거.
오천 원짜리 뭐야? 아, 요게 오천 원.
예, 이제 끝이에요, 끝. 저희 농사져서 오는 거예요.
요, 요거 하나 사자. 고기 구멍인데. 이건 너무 많고, 어? 사장님, 그러면 이거 만 삼천 원, 이거 오천 원, 만 팔천 원 계산하죠.
네, 만 팔천 원이요.
예, 제가 이거
그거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어떤 게 좋은가? 이종난이래. 이거 강에서 잡아. 이거 봐. 내
이거, 밤이, 네, 매기면서
일 킬로에 만 오천 원이에요.
바쁜
장까지도 있다.
예.
이거, 이거 올챙이국수는 얼마예요?
예?
올챙이국수.
오천.
오천 원에. 이거 우리 둘이 먹으면 된다.
예, 두 그릇이에요.
둘이 먹으면 돼.
다슬기 아니야?
아니,
살았지 아줌마 아직 살아야 팔지. 그러면 못 팔지.
여기
사십삼, 사십이 가운데.
다슬기?
이거 뭐니? 다슬기니?
음.
만 원이 안 그러게.
아유, 어, 오늘, 오늘 저기면은. 아유.
내장이잖아, 내장.
내장이지.
알겠다.
많이 팔아요. 나 이제 막 아침에 아침에 자있어. 집이요. 한 방 더 와요. 네.
콩을 하나 사갈까 봐. 냉장고에 갖다 넣, 뜯어놔서 냉장고에 갖다 놓나? 콩이랑 족발이다, 야.
입니다.
아, 소, 송이도 있다, 송편.
산더덕입니다.
추석이니까.
응?
추석이 가까워지니까.
콩이 있네. 보다, 야. 아유, 맛있겠다.
소라네, 소라.
아주 커, 알통.
그러니까, 아, 이렇게 크지 않아.
하천서 잡아다 주는 거야.
어머, 왜 이렇게 크냐, 그래. 너무 반갑다, 야. 어릴 때 먹기
아이고, 이게 소고기를 먹지 마, 이런 걸 먹어야지.
여기 오니까 뭐 살 게 너무 많아. 야, 어머, 저 봐라. 저 꽈리 아니냐?
음.
옛날에 우리 집에 할머니가 꽈리나무 키웠는데, 어, 너무 오래간만에 본다, 야, 꽈리.
여기는 내 손이 단 거요.
이거는 뭐예요?
돌배, 산돌배, 직접 따온 거.
아, 배. 아, 여기 모양이 보니까 배 모양이다.
아가, 애기, 저 산돌배예요.
음.
이게 배, 산에서, 산, 그러니까는 자연산.
술 담그면 좋다 그러죠. 엊그저께 저기 보세요. 이제 이게 말굽이에요. 말굽 상황이라 그러죠. 말굽도 영지과가 있고 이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니요.
그래, 이건 영지다.
그건 자작나무 거, 꽁상 담으로 치는 거.
이거 영지 아니에요?
음.
그거를 어제 열두 개 땄다는 거 아니에요? 어, 엊그저께?
네.
저 밑에 잔 거는 엊그저께 딴 거예요.
대단하시.
싸게 팔아도 이거보다 낫죠.
야, 이게 영지네.
그게 영지요. 그 위에 것도 영지고요. 예, 이만 원. 만, 저, 요거 만 원, 요거 삼만 원. 예, 내가 직장한 거고. 사봐요. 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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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물이에요, 없어요. 그거 좀 딴 지가 좀 됐고, 요게 엊그저께 딴 거예요, 요거.
음.
어.
신선해 보이네, 저거.
아유, 젖었어요.
이거 찾는 것도 참 기술인데.
그거, 예?
찾는 게 더 기술이야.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겠어. 지나가면서도 모르잖아, 우리는.
참, 산을 다닌 지가 벌써 몇 년인데.
사장님, 이런 영지버섯 비싸지?
네? 예?
얼마예요? 이런 건 어떻게 팔아요?
지금 무대기당이요. 그거, 저거 무대기당 십만 원씩 내놓은 거예요. 싸게. 지금 이렇게 많이 안 나요. 그게 이제 작년 거고 오늘 비싸요?
비싸, 비싼. 아니, 제가 가격을 모르니까 이거를.
아니요. 지금 싸게 내놓은 거고, 요거는 그냥 삼만 원.
어,
요거 잔 거.
자잘한 거.
아. 근데 이거는
아니, 이거 약을 해 먹어.
그전 같으면 이거 오만 원 받아야죠. 지금 그러면 건재상에 가보세요. 십만 원 주고 못 살 거예요. 내가 하는 거니까 나는 내가 직접 자, 자부합니다. 염증 환자.
음.
노점상이라도. 예. 필요하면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아, 그러니까 이건 핵거 나온 거예요?
네?
핵 거예요?
아니요, 아직은 해고 없어요.
핵거 아까 아직 안 나오나?
네, 십일월 달 정도에 나와요, 해거는.
아, 그때 나오는구나.
네, 그때 이제 이렇게 체인지 되면서 이제 저기가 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사람이 그때 그 갖다 줬잖아, 자기네 집에서. 근데 그게 맛, 그렇게 맛있더라고.
네, 보세요.
어, 핵건 아니야, 아니.
얼마예요? 어떤가요?
이거.
여기
아. 어.
어이, 바빠.
그, 저거, 그 할아버지한테 가서 그거나 사자. 응? 아까
잡, 잡불이야?
자파꿀이, 자파지 뭐. 꿀은 아직 많이 남았어. 안 사. 간장도 있네. 당신 좋아하는 거.
제일 화려한데, 동이가 제일 화려해.
어? 몽이가 제일 화려해? 이거 종들도 있다. 여보, 저 강아지 귀여운 것도 있어. <laughs> 이거 과일도 많이 먹으면 살이 되게 많이 찐다면서. 이거 사는 건 여기 약초 많다, 야. 여기 이 집도 약초 많다. 어. 여기 약초 많네. 상황버섯. 어, 냄새 좋네. 아, 이게 하나, 하나구나.
요게 요게 육천 원, 네 개에.
네 개에
예. 요건 포장값이 들어가고. 똑같은 거죠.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쓰시면 아마 딴 비는 잘, 딴 비는 잘 못 사실 거야.
육천 원. 이건 하나 사야 되겠다. 이거는 모양, 모양이지 뭐. 그치?
이거는 주방세제.
에? 주방 셀 때.
주방에 놓는 주방세.
이건 얼마예요?
요건 삼천 원. 머리 감고 뭐 이러면 너무 좋아요.
음.
음, 이게 좋아요.
이게 육천 원?
육천 원이요.
아, 딱 육천 원.
예요. 도라지를 엿기름으로 구운 거.
알아.
한 입에 쏙 드세요.
좀 드시는 거니까 먹어봐요.
네, 이거는 설탕이 안 들어가고 엿기름으로 구우는 거예요.
먹어봐.
네, 흔한 게 아니에요. 기침, 그건 이만 원.
요건 얼마예요?
이만 원, 일 킬로그램 이백은 삼만 원, 이 점 오는 육만 원. 그러니까
음.
많이 안 달다.
한 한 달 반. 이거 설탕이 일도 안 들어가고 엿기름으로 사십팔
음.
저건 또 뭐지?
시간 구우는 거야.
쑥, 쑥이다.
걔는 인진쑥. 도라지 향이 싹 하고 올라와요. 한 삼십.
이걸 사가,
잔돈 없지?
음, 있어.
있어?
못 믿으셔 이렇게. 어디 거? 그건 하나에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아, 이거 미역국이지?
야, 묘역기. 예, 여기 예, 같이.
살까 말까.
고추는 하나에 오천 원.
어. 아니, 그리고 응, 뭐 먹고 싶다만 어떻게 살?
아, 저거.
야, 여기 인삼 좋다, 야. 하지만 도라지 엄청 많다. 그건 다음에 사.
가을이고 막 국화가 나오고 보니까.
어, 국화가 아까도 아까 저 꽃집에도 국화 많던데.
일주일을 쉬었잖아.
예?